일부러 찍은 거죠. 관심 받을, 수찬이한테 관심 받으려고. 그래요. 오늘 날이 날인 만큼 찍으시고. 자, 김수찬 하면 흥. 또 약간 예열이 좀 되셨나요? 어떻게? 아, 근데 솔직히 이게 밤 늦은 시간에는 제가 앵콜곡으로 이 노래를 좀 많이 이렇게 불러요. 왜냐면 밤 되면 이렇게 반응도 좀 이렇게 무르익고 좀 이렇게 하는데, 이게 낮 시간에 이 노래를 부르는 게 과연 여러분들이 호응이 잘 나올까? 이것이 맞나? 자, 우리 또 앞에서 또 누나가 또 명언을 투척해 주셨네. 밤이라 생각하고 그냥 해보래요. 맞습니다. 모든 건 생각하기 나름이고 마음먹기 나름인데, 자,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선글라스 끼고 계신 분들은 지금 낮인지 밤인지 분간이 안 되시기 때문에 신나게 충분히 즐겨주실 텐데, 선글라스를 안 끼신 분들도 앞에 계신 누나의 말씀처럼 밤이라 생각하시고 지금 신나게 이 노래에 맞춰서 소리 질러 하면 신나게 오늘 소리 질러주시고, 그래야 오늘 하루가 또 신나게 흥 넘치는 기분 좋은 하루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준비되셨죠?
네!
뒤쪽에도 준비되셨죠?
네!
자, 그러면은 나팔바지를 많이들 기억을 해주시는데, 나팔바지를 약간 놀라신 것 같은데 이 시간에 나팔바지 한다 그래가지고. 자, 그쵸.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나팔바지를 신나게 보내드리고 김수찬은 형식적으로 인사를 드릴 텐데요. 혹시라도 앵콜 나오면은 못 이기는 척 할 의향은 있어요. 왜냐하면 이게 온 거리가 있어가지고 이게 화장 지우기 아깝잖아요. 또 가는 길에. 그러니까 앵콜이 좀 시원찮게 나오면 안 하고, 왜냐면은 앵콜이 시원찮게 나오면 하는 사람도 민망하고 앵콜 외친 사람도 민망하고 두루두루 다 민망하니까 외치려면 좀 시원하게 앵콜 외쳐주시고 좀 찝찝하게 앵콜 외쳐주시면 저 그냥 쿨하게 갈게요. 아셨죠? 멋있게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나팔바지 신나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나팔바지 가겠습니다!